안녕하세요. 방금 전에 제가 그거 제가 이거 뭐냐 어 제가 그림 그렸던 거 이거 그림 그렸던 거 오 분 뒤에 그거 책접기 해주 어 만들어 어 하는 거 보여드린다 했잖아요. 네, 그거예요. 이거예요. 이거 일단은 종이만 필요한 종이만 있으면 되는데 이게 가위도 필요하거든요. 근데 저는 가위가 아니라 다른 제 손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고 이쁘게 접어준 이쁘게 접으면 이쁘게 접을수록 이뻐요.
네,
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. 네, 다시 또 펴서
이선입니다. 아니, 어쨌든 아, 이거는 이거에서 만들었는데 제가 조금 멍이 들어가지고 또 했습니다.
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
그리고 다시 또
이런 식으로 하고 다시 펼쳐서 여기 선 있잖아요. 여기 중간선, 이 중간선에 맞게 대문접기를 해주세요.
했어요.
대문접기, 대문접기. 이런 식으로 세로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문접기요.
이거는 이게 있어서 좀 더
대문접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대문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찍어서 했어요.
어, 저는요 집에 종이가 많아서 그냥 대충대충 그린 거야. 이런 식으로 대문접기 하셨으면은 또 펼쳐줍니다.
음, 그림을
펼치고 다시 이렇게 접어서 여기까지, 여기까지 가위로 잘라주세요. 가위가 없으신 분은 네, 그냥 손으로 잘라도 되고.
망칠 것 같은데? 망칠 것 같아요.
제 가위, 어, 제 친구 가위를 쓰는데 제 친구 가위는 잘 안 잘라요.
그래서
그래서 못 뜯게 잘라줬죠. 이렇게 하고 음, 또 펼쳐주세요. 이렇게 하고요.
제가 이렇게
이렇게 해주고 여기 구멍이 있잖아요. 이 구멍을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좀 많이 제가 그림 그리는 오늘 만들기? 만들기 많이 할 것 같아요.
이런 식으로.
만들기를 많이 할 거예요.
그리고
그러니까 구독
여기를 그리고 구독하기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
해주세요.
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여기 어, 지저분한 곳은 가위로 잘라주세요.
열심히 해야죠. 유튜브 많이
네, 제 유튜브도 많이 사랑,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
어, 이러면 못 봤어요.
저는 이렇게 제가
이런 식으로 하고
친구 다리에 찍어서 한데
이렇게 접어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 동영상을 좀 한
이렇게 접으면은 책이 완성돼요. 여러 개를 만들어서 겹쳐서 해도 되고, 이거는 총
해볼게요.
한 바닥, 두 바닥, 세 바닥, 네 바닥, 다섯 바닥, 여섯 바닥, 여섯 바닥 있어요.
자, 저는 이렇게 색칠을 이렇게 색칠하셨으면
여섯 바닥. 여섯 바닥입니다. 네, 여섯 바닥.
이거를 이렇게
네, 이제 이거를 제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 이거를 방금 전에 그 중간 부분에 이거, 아, 잠시만요.
여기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 나와야 할 거예요.
이 부분, 이 부분은 네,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이거는
지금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네, 동영상을 올려야 돼가지고 이거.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제 유튜브 영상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, 네, 그리고 또 제, 어, 어, 제 유튜브 영상 구독하기, 즐겨찾기 그런 것도, 아, 즐겨찾기 말고 구독하기나 댓글, 댓글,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